우리 여름이는 아침엔 자고 점심은 졸고 저녁은 푹 주무시고, 우리 여름이 밤에는 우다다 하고. <laughs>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. 저녁입니다. 우리 여름이가 잠이 안 와요. 아빠가 보고 싶다. 이럴 때 아니면 여름이를 만지지 못해요. 여름이는 잠이 올 때 만져야 돼요. 여름이 귀여워. 가리가 또 방해를 하시네. 여름아. 다른 아이들은 쉽게 다 만질 수 있거든요. 우리 마리 얼마나 좋아하는데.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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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. 아, 싫어해? <laughs> 이 자식이 카메라 켠다고 또 튕기네. 우리 봄이, 가을이. 봄이 어디 뭐 급한 일 있어? 똥 마려? 우리 봄이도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우리 여름이만 싫어하는데 우리 여름이는 잠이 올 때 아니면 자다 일어났을 때, 바로 지금처럼 이때는 배도 만질 수 있고 다 만질 수 있어요.